안녕하십니까. 이번에 꽃마에 입점하게 된 류충현 약용버섯의 대표 류충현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무척 반갑습니다. 약용버섯 그러면은 모든 분들이 달여서 먹는 걸로 이렇게 알고 계십니다. 그렇지만은 저희들은 이 버섯을 이용해서 우리가 식, 어, 일반 식생활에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요. 저희 안동의 하회탈 이용한 하회탈 빵, 하회탈 쿠키, 그리고 또 액상 제품, 액상차, 소금 이런 데 다양한 어떤 어, 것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의 진짜 안동의 대표 상품입니다. 안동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이 하회탈을 생각하잖아요. 그 하회탈을 가지고 우리가 빵을 만드는 거죠. 그 하회탈이 이제 국보로 제백이십일 호로 지정이 돼 있고, 하회탈은 지금 아홉 가지 모형인데 이 아홉 가지 모형을 빵으로 형상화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가장 이제 이 빵에 제가 애착을 가지는 거는 이 아홉 가지 모형을 제가 다 깎았어요.
아, 진짜요?
예.
아, 저 틀을?
<laughs> 예, 틀을 제가 다 깎은 겁니다.
어, 손재주가 굉장히 좋으신데도.
예. 예, 또 이 뒤에 보면은 탈 이름이 써 있어요.
아, 그러네요.
예, 양반, 각시 이렇게.
각자 양반.
그래서 만약 소비자가 이렇게 탈을 받았을 때, 빵을 받았을 때 이 빵이 어떤 빵인지를 이제 또 알 수가 있고, 탈이 아홉 가지 있다는 거를 이제 어떤 가족끼리 이렇게 보면서 하회탈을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든 문화 상품이죠. 그래서 이 하회탈은 굉장히, 어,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의의가 있는 겁니다.
그러네요. 보는 즐거움도 있고 먹는 즐거움도 있는 거네요.
예, 예, 한번 드셔보시면.
네.
이게 상황차예요. 쉽게 상황차라고 보면 돼요.
아,
예. 그 우리가 빵이나 쿠키 뭐 고로케 이럴 때 반죽할 때 이 물을 그냥 쓰는 거죠.
상황버섯을 베이스로 하신 이유가 있어요? 다른 버섯보다도?
상황버섯.
네, 그러니까 다른 버섯보다도 상황버섯을 베이스.
예. 예, 상황버섯을 한 이유가 우리가 일반 방부제를 안 쓰잖아요. 상황버섯 참 신기한 게 촌에서 할머니들이 상황 따르는 물을 페트병에 담아 가지고 고추밭에 일하잖아요.
아, 네. 네.
깜빡 잊어보잖아요. 그러면 그 잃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가을에 서리가 와가지고 그 페트병을 발견하죠. 마셔도 괜찮아요. 아, 진짜예요. 그 상황을 따르는 분들이 신-, 가장 신기했는 게 안 쉰다는 거예요.
아, 네. 아, 아,
자체 항균 효과가 있는 거예요. 다 이겨내는 거예요. 그게 안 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체에도 다른 외부 균들이 와도 저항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거죠. 이런 상황버섯을 우리가 빵이나 쿠키나 이런 데 다양한 데 넣어 드리는 거죠.
그러면은 그 무방부제지만 유통되는데 어떤 오염되거나 이런 거를 좀 방지를 하는 그 차원이죠.
그러니까 드시는 분의 영양도 섭취하면서 또 이게 제품으로서는 그 방부제 같은 걸 안 넣으시니까 그 역할을 또 대신 해주는 거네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약용버섯들이 각각의 지금 종류가 다양한데 각각 어떤 특징을 갖고 있나요?
예. 예, 약용버섯들은 다 어떤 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상황버섯은 항암 효과에, 항암 효과에 뛰어나죠. 그래서 면역력 증강에 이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버섯이고요. 동충하초 그러면은 당뇨나 피로회복에 많이 사용되는 버섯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불로장생이라고 하는 영지버섯, 영지버섯은 예전부터 우리가 혈행 개선에 도움을 주는 버섯입니다. 노루궁뎅이 버섯은 치매 예방에 좋다고 이렇게 알려진 버섯인데, 실질적으로는 위염이라든가 위, 위벽이 헐었을 때 많이 드시는데 효과가 봐서 요즘 역류성 식도염 환자분들이 많이 드시는 그런 버섯입니다.
앞으로 꽃마에서 이루고 싶은 꿈이 있으실까요?
저는 농업인이고 농고를 졸업해가 지금까지 농촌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죽는 날까지 저는 버섯을 재배하고 버섯을 가지고 또 가공제품을 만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꽃마 주민들에게 저희 농장이 신뢰받을 수 있도록 항상 노력을 하고, 그리고 이 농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키우는 농작물과 함께 한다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 꽃마 주민들하고 함께 즐기면서 행복을 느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류충현 약용버섯, 제가 이름을 걸고 하는 농장입니다. 그거 하나만큼은 믿어주시고 또 앞으로 저희 제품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